나
허, 일빠어.
라이엇이네.
뭐야?
라이엇, 어, 뭐야?
뭐야?
왜?
네?
아 뭐야? 아니 설마! 설마 저거 위에 올려놓은 거로
아?
야!
그냥 바로 되는 거야? 와 존마 이게 맞냐 진짜?
와, 와. 와.
아, 야, 룬, 아, 룬도 저걸로 되는 거야? 와, 나 이거.
야 상대 강타 두 명이야 미친.
나
야, 나 우리도 강,
우리
정말 이거.
야, 우리 세 명인데?
우리 팀 우리 강타 왜 세 개야 미친.
아니 나 왜 강타야?
아니, 이거.
와.
이거 뭐냐고 이거 삼강타 뭐냐고.
야, 이거 어, 어떻게 해,
와 진짜 맛있다.
와 진짜 진짜
우리?
아, 룬
어질어질하다. 야 이렇게 된 김에 야 이거 쏘야 나랑 쏘야 나랑 같이 이거 뭐냐 상대 레드 가가 상대 블루인가 레드 가가지고 먹고 올래?
그래?
<laughs>
네가 먹어.
나쁘지 않은데?
그래 그래.
아, 이거 레드.
야 그나마 다행인 점이 있어.
아니,
나 상대 상대 모데도 강타야.
<laughs>
아, 근데 나 정, 나 정, 야, 근데
<laughs>
어, 어.
시간 단축은 좀 되겠다. 시간 단축은 된다.
시간 단축은 되는데 진짜 족같이 하네.
당, 다 노래.
진짜 이,
<laughs> 위, 윗라인 다 노래.
와 진짜 어질어질하다.
와 미 미해분 들었어요 저는.
<laughs> 민,
갱 실패하면 그냥 미 미해분 대포에다 쓸게.
에
<laughs>
그래.
네, 어?
<laughs> 저거 삭 봐가지고 저거.
<laughs>
야, 그럼 너 서포템 사와.
갱값, 갱값.
어.
아, 저 있네, 저 있네.
시험집 그
어 땡겨, 땡겨, 땡겨.
오케이.
됐어, 됐어.
그래, 가자. 올 때 조심.
아, 여기 있을 것 같지?
아, 내 라인.
아,
어, 진짜. 다행히.
어.
어, 모델.
야 먹기 너무 힘든데? 이거 괜히 한 거 같은데? 망했다. 나, 나 라인전 어떻게 하냐? 좆됐는데? 이거 괜히 했는데? 됐다. 어, 간호.
야 뭘
어, 야, 불츠 피 왜 이렇게 없냐? 아, 쟤 많이 까였구나.
아니 뭐야 그렇다 해도 물약을 빨고 있냐 씨.
야 너무 아파. 야 망했다.
어?
아 괜히
어?
어, 야, 쟤 이거 한번
조랄하지 말걸. 망했다. 야 경험치도 다 놓쳤어. 아 존망게. 야 오히려 그냥
아, 평타
까지.
강경 리시나 도와줄 걸 그랬다. 이렇게 할 바엔 진짜 개 쓸모없네.
이게 왜 안 되냐?
아니 둘 다 개딸피.
이건 안 끌어?
간다잉.
아,
아니, 이게 내 점화가 아니어서 못 깝치겠어.
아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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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어도 맞지?
어서 오고.
어 나이스. 얘 왜 풀 안 쓰냐?
라인은 다 태웠다.
예 정글, 정글.
이기지 뭐. 죽여. 와봐.
라인, 라인 다 태우긴 했어.
이긴단 마인드, 이긴단 마인드.
뭐 이 새끼야. 깝쳐?
아니,
까비.
뭐하냐?
오, 씨,
끝났는데?
야 아무리 그래도 후반 어, 뭐랑 뜬 마스터가 무서운 거지 초반 마스터는 이만 맞추면 이겨. 물론 제가 이를 알파로 씹었으면 내가 졌을 수도 있긴 한데 이게 그 정도 실력 되냐고.
아프잖아.
아, 씨, 이게 나한테?
어 이건 좀 위험한데?
아야, 점화 차이 샹! 아, 점화 차이 골 때리네, 이거?
맞다. 어? 어, 어, 진짜. 어, 너 풀 왜 썼냐? 고맙다 진짜. 와 이걸 풀 쓰냐? 와 이거 풀 안 쓰고 그냥 깨뜨렸으면 내가 죽는 건데. 다행스. 아 그냥 이번 판에 뭐랑 갈까? 아야
야, 우리 싸우면 안 지겠다.
아, 아, 미니언 진짜 개억까. 그러게. 이거 육 렙 찍으면 이거 잡는데 이거. 야, 노프린도 와볼래?
갈게요.
나 만화가
어, 이게 안 맞아. 아, 개.
아,
어, 나이스. 와, 개사기 탈론. 이게 탈론이지. 대포란 있냐 이번에? 진짜. 야, 강타 아니었으면 이거 못 밀었다.
근데 다 탑은 터진 거 아님? <laughs>
거의 그렇긴 해. 야, 근데 씨에스 차이 지리긴 한다.
이 정도 정글 차이 나네.
그냥 뭐랑 가야 되겠다.
<laughs>
뭐, 대포라인인데
강하게 가, 강하게.
어.
어? 변수인데?
야, 위쪽이다. 위쪽 정글 위쪽이다.
아, 나 죽었다.
정글 여기 있다. 어, 이거 죽겠는데? 오히려 잡고 죽는다.
한때, 아, 죽었다 이건. 에이. 깨비. 근데 마스터가 라인을 안 밀어주는데? 뭐지 얘? 이걸 안 밀어줘? 와, 라인 뭐야. 개커. 야, 이게, 이게 바뀌었으면 나 진짜, 어?
의자.
나름 모데 손에 메꿀 수 있는 건데. 마스터이 진짜 게임 왜 이렇게 하냐? 삐졌나? 아, 이게 왜 맞아.
아,
아, 나 근데 육 렙이 약간 애매하게 안 되는데.
안 된다고?
아, 씨.
와, 이렇게 돼?
아,
아, 실수했다 이거.
꼬였다. 씹었다.
대포 못 먹게 하고 싶은데.
아,
어?
아야.
안 된다,
대포 못 먹게 한 걸로 만족하자.
아, 좀 꼬였다.
아, 뭔가 아쉬워, 뭔가.
개똥채.
완벽했는데.
진실의 방으로.
음,
이거 너무 큰 실수했다.
지금 타이밍.
실수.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거.
궁을 그냥 뻘로 빼네? 제일 위험한 건 포탑이 끌리는 거. 아, 씨발. 아, 미니언 새끼 진짜. 정령 칠래? 나 강타 있는데.
네.
나도 올라감.
나 어제 강타 두, 강타 두 개 있거든?
삼강타다.
그냥 먼저 바로 가, 강타 그냥 박을게. 강타 쓰, 강타만 쓰고 올라갈게.
아, 아니, 안 보였는데, 아, 이거.
와, 천이백 딜.
안 보였지. 시야에 없었으니까. <laughs>
아,
시켜 먹자. 배달통.
씨.
아니, 이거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, 리치가 안
아, 나이스. 어, 나이스.
와, 실수했다.
어, 많이 왔다.
어?
나, 이, 나 이 스킬 쿨.
아이씨, 저게 안 맞아?
나이스! 일부러 미니언 안 때렸거든요, 안 지우려고 다. 니가 뭘 할 수 있는데, 마스터이. 너 마스터이잖아.
깨겠는데 이건.
되겠다, 이거.
음,
미해분, 씨. 난 봤다.
안 온 것 같아.
미해분 쓰는 걸. 뭐라 하진 않겠지만 존나 웃음벨인데?
아, 쓸데가 없네.
아, 된다.
<laughs> 쓸모가 없다.
라인 밀자. 먼저 문제네.
뭐 내가 궁 돌았겠지? 확실하게 궁 있을 때 하는 게 좋긴 한데. 근데 나 뭐랑 떴잖아. 뭘 쫄아? 나 몰왕 세트잖아. 뭘 쫄아?
할게.
뭘 쫄아? 나 몰왕 세트인데 왜 쫄아 내가?
뭐하노?
야, 땀빵?
거리 조절 힐.
이거 좀 위험한데?
차 지기네. 엄.
어쩌면 살 수 있어.
어, 세긴 세다.
에이.
앞으로 나오면 맞아야지.
아, 둘 다 같이 오네 이씨. 역시. 아까비, 아, 씨발.
까비. 어, 아. 오,
오, 미친.
어쩔 건데 마스터이.
와, 저기 한 방, 그, 어, 씨발 뭐야.
제발.
어?
어.
머리채가 잡혀.
아, 강타 좀 늦게 쓸걸. 아씨, 너무 성급하게 썼다. 그래도 강타 없던 것 같은데. 아씨.
할만해, 할만해.
아, 탈론 존나 세.
나이스.
세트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다.
이제 뭐 원거리
오!
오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거리만 나 좆대죠 이제.
정 바로 떨어지죠?
되겠노?
되겠나?
어, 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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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다.
되겠, 되겠네.
됐다.
<laughs> 이지랄.
이거 잡을 수 있지?
오. 아야, 되나?
아,
아, 그래도 강경 십 킬이야.
아이고, 까비.
와.
아, 이거 안 됐다.
어, 아직 일 코어도 안 뜬 모데가 이 코어 뜬 탈론 어떻게 할 수 있는데? 근데 이거 이거 마스터 이거 이거 좀 에반데?
아, 아깝다. 아, 잘했는데.
개변수인데.
네.
얘네 계속 미나? 무리하면은 볼만한데. 아, 안 미네. 정구 대가리야.
어,
이게.
탈론 노공이요.
드리블 야무지게 했는데 이거?
죽어.
나왔어.
와, 모데다 모데.
어.
모데 뭐해?
미드 밀래?
모데 모데?
어.
모데 모데?
어?
뭐 되는 듯.
뭐 될 뻔했네.
네?
야, 그만해.
아니, 태야, 그렇게 씨에스를 자꾸 주시면.
어, 정글 정글.
어,
어우, 왜, 왜 이렇게 잘 맞추냐?
<laughs> 이거 진짜 이번에 좀
잘 맞추긴 하는데 그냥
아,
위험할 것 같은데?
개시, 그냥 개신무
아닌가? 삼 코어 뜬 탈론을 해낼 수 있나?
아.
당했어.
아, 슬로우 씨발.
음,
친구야, 너무 무리다, 이거는. 니가 아무리 잘 컸다 해도.
아,
머리 머리 머리다요.
아, 진짜 뭐, 진짜 저 씨발 라일라이 진짜 삭제 마렵다 진짜. 아, 저거 진짜 맨날 볼 때마다 초콜백이 싫네 진짜.
뭐야, 그냥 잡나?
아!
아. 봐봐. 어, 불츠? 불츠 노플.
누가 한 명 보였었는데.
음. 응.
못됐다 얘들아.
오케이.
바로 드래곤.
휴, 살았다. 응, 병신 이걸 못 보네. 병신.
형, 니 전령 살렸어. <laughs>
로가 마스터이 온다. 마스터이 온다.
오케이, 오케이. 깨자. 나이스.
알바빠면 뭐 할 건데? <laughs>
어우, 야, 더럽게 된 것 봐, 진짜. 야, 지금 제가 잘, 잘, 잘 크긴 했어.
아니, 이렇게 안-
어.
무시 못하겠.
근데 제가 하, 뭐야, 이거.
야, 안 죽어, 탈론이?
아, 뭐야, 이게 강심 안 뜯겨. 아, 망겜.
십이 원 마중난.
가자.
야, 모데도 있다.
나 이거 미는 거 밀었다, 밀었다. 아, 이걸 철거 했어야 되는데.
저 이거 봐. 저 세트님 모시고 왔어.
아, 저 세트야?
아, 세트.
아, 잘못 들었어. 아, 씨발.
오,
어, 내가 뭐 할 수 있는데.
뭐 할 건데? <laughs> 뭐 할 건데?
나 탈론, 어, 뭐야. 아, 저기, 아, 야, 월식 개억까.
넌 이미 죽어있다. 퓨!
아, 월식 저거, 와.
아!
와, 이게 월식 터져가지고 산다고, 진짜.
까비.
와, 진짜 억까. 와, 실화냐?
홍치빠오!
어.
어.
<laughs> 이게 안 막힘? 아, 진짜.
야, 쏠! 쏠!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어,
어?
바로 버리.
이 새끼 뭐노?
어, 예, 예.
어, 이 친구.
시로로로로로로로. <laughs>
아니란 자의 최후.
모르, 모르는 사람 따라가면 안 돼.
어, 예, 뭐 온다.
맞지, 맞지.
어, 뭐야, 이 깡통은? 아이고.
어, 뭐야.
뭐야?
에?
뭐야.
에?
아니, 십칠 킬 먹은 탈론이라고요.
뭐야?
야, 이 싹바가지 없는 새끼야.
<laughs> 걔네 개빡치겠다. 탈론 잡으려고 세 명 왔는데 세 명 다 뒤졌어.
<laughs>
그랬나봐.
탈론
어, 켜월.
어, 얘, 얘, 얘 뭐 올 것 같은데?
넘어올 것 같은데, 이거.
어! <laughs>
노플이거든! <laughs> 뭔가 무빙이 딱 봐도 top으로 올 것 같아.
어, 뭔가 딱, 이거 못 참아, 이거.
어,
탈론이면 못 참아.
로아, 저 새끼 좀 죽여줘.
못 참지.
저거
왜?
이거 마스터의, 이거 마스터의 부활했는데.
kiting해 자꾸.
왜 이거?
어, 저 새끼.
어?
어, 뭐 해야 돼, 태호야.
뭐 어쩔 건데, 마스터이. 오,
이거,
오,
오, 어쩔 뻔했네.
어쩔 뻔했네. 하지만, 하지만 안 됐죠?
하지만 아쉽죠?
하지만 아쉽죠? 하지만 마스터이죠?
무대 <laughs> 슈퍼미니언한테 강타 박았는데?
쟤 계속 라인전 할 때도 계속 민한테 받긴 했어.
나 강타 있는지도 몰랐어, 난.
나도 계속 까먹어. <laughs> 별 생각 없이 게임하게 돼.
일로와.
이거 삼 애들 많을 것 같은데?
태아 쭉 가, 쭉 가, 쭉 가. 우린 쭉 가.
이게 탈론?
뭐야?
어, 미, 미쳤나? <laughs> 미쳤나?
아니 뭐야?
<laughs> 어, 쌍남자네.
야. <laughs>
<laughs> 쌍남자네.
어, 뭐야?
<laughs> 개웃기네.
아, 결국 해버렸어요, 서렌을.
내가 보기엔 마지막 거기서 꺾였다.
아, 맞아.
<laughs>
일단 내 생각에 그 세 명이서 강경 못 잡을 때부터 한번 꺾였고, 방금 전에 한번 더 꺾어가지고 진짜 그냥 아예 구십 도로 꺾였어, 방금. 어.
<laughs>
완전히 꺾여버렸다. 와, 딜량 삼 등. 포타피랑 일 등.
과연, 과연 누가 딜러 일 등일까?
감소랑 일 등. 니가 일 등이지 뭘 물어 이 새끼야.
어.
씨발. 이십 킬인가 쳐먹어놓고 아 누가 딜량 일 등이지?
어.
이지랄.
<laughs>
어?
과연, 과연 누가 꼴등일까?
아, 근데 쏘야, 또 딜량, 아.
아, 블리츠크랭크.
아, 내가.